안녕하세요, 소품생활입니다. 빅스 참여 업체들이 지금 어느 정도 나온 상태라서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은데 일단 자정에 구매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상품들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요. 기존에 참여를 한다고 했던 업체들이 아직 승인이 안 났더라고요. 뭐 한성 컴퓨터 같은 경우도 지금 아방가르드 제품이나 그런 오사칠육 에이치 제품 같은 경우도 아직 승인이 안 나서 아마 늦으면 이 차에 참여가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지금 가능한 것들 중에 좀 가격이 괜찮은 것들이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레노버 리전 파이브 십오 에이알에이치 알 세븐 젠 플러스 프로 소개해드렸던 건데요. 이 제품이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삼백 니트 제품인데, 그리고 고성능 사천팔백 에이치 르누아르 제품이고요. 알티엑스 이공육공 제품인데 빅스 참여를 진행을 하더라고요. 링크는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달아놓겠습니다. 최대 혜택가가 이게 좀 가격을 좀 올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액정도 좋고 성능도 제일 고사양인데 금액이 백십육만 구천이백 원이 나옵니다. 굉장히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지티엑스, 알티엑스 이공육공 제품을 탑재하고 고성능 사천팔백 에이치 르누아르 씨피유를 탑재한 것 중에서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노려볼만 하시고요. 소량 재고가 있다고 해서 재고가 있는 걸로 좀 표시는 돼요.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면 이 제품을 가장 강추를 좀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엠에스아이 지피 시리즈 지피 육오 레오파드 십오 에스디케이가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이 레노버 제품보다 가격이 좀 비싸죠. 비싼데 그래픽도 좀 딸리고 인텔 제품입니다. 인텔 아이 세븐 일공칠오공 에이치에 일육육공 티아이, 액정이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삼백 니트입니다. 제가 이게 사십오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요. 어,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제보를 주신 분에 의해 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판매자 답변이 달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 액정도 괜찮고 한데, 어, 가격이 좀 그 레노버 제품보다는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일단 참고 삼아서 보시면 되고요. 스마일클럽 회원이시면은 백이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는 모두 첫 번째 레노버 같은 경우는 이 스마일카드 청구 할인 삼만 원이 포함된 금액이에요. 근데 이 제품에는 스마일카드 청구 할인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삼만 원이 더 빠집니다. 그건 백이십육만 구천 원 정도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엘지전자 그 보급형 사천오백육 울트라 피씨인데요. 이 제품도 지금 참여가 확정이 됐고 링크 주소를 남겨놨는데 거의 뭐 역대 최저가 아닙니다. 그냥 그 중복 쿠폰 할인에다가 그 스마일카드 청구 할인을 하면 약 육십오만 팔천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
그래서 이 제품도, 어, 그냥 아마 거의 최저가에는 가까울 거예요. 저도 이거 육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했었는데 육십오만 스마일카드까지 해서 육십오만 팔천 원 정도면은 그냥 적당한 가격이고요. 아주 싼 건 아닙니다. 이번에 스마일, 빅스마일데이의 상품들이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좀 마음에 안 들고요. 그나마 이 레노버 리전 파이브 십오 이알에이치 제품이 상당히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. 가격적으로요. 그리고 나머지 또 업체들도, 제가 소개한 업체들도 심사 중인 게 승인이 된다고 그러면 추가로 나, 나중에 나올 테니까요. 눈여겨보시고 자정에 구매하실 제품은 이 레노버 리전 파이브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이 정말 저렴한, 어, 게이밍 노트북이 하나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제가 에이수스 터프 제품은 물 빠진 액정에다가 그리고 발열이 너무 심해서 추천은 안 하는, 안 했는데요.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습니다. 칠십팔만 삼천삼백칠십 원이고 이 가격도 카드 할인 추가 삼만 원을 더 하면 칠십오만 삼천삼백칠십 원까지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간단하게 고성능 르누아르 사천팔백 에이치 제품의 그래픽은 일육오공 티아이입니다. 제일 떨어진 모델이고요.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절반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픽 성능은요. 그리고 엔티에스씨 사십오 퍼센트 이백오십 니트 밝기도, 밝기도 좀 낮고요. 사십팔 와트인데 가격이 좋고 이 제품을 만약에 모니터에 물려서 사용하신다 그러면 가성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요. 이 가격 칠십오만 원 정도에 만약 모니터에 물려 쓰시는 건 좋지만 이 제품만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색 재현율이 좀 떨어지니까 그 점은 좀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레노버 싱크패드 제품들 아주 가격을 많이 올려놨는데요. 굉장히 좀 실망을 좀 했는데 현재 엘 십사 제품만 현재, 어, 빅스마일 참여가 지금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엘 십사 프리도스 모델만 지금 넣어놨습니다. 윈도우 모델도 있는데요. 그래서 이건 뭐 사천칠백오십육, 르누아르 프로 사천칠백오십육, 사천사백오십육, 사천육백오십육 다 링크는 넣어 놓을 건데요. 어, 보급형 르누아르 제품이긴 한데, 어, 르누아르 프로 제품이라서 성능은 좀 괜찮긴 한데 가격이 좀 많이 좀 나갑니다. 제일 저렴한 게 사천사백오십육가 육십사만 사천사백이십 원인데요. 이 가격에 지금 현재 삼 퍼센트, 아, 스마일카드 삼만 원 청구 할인이 추가로 되-, 되면은 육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, 어, 아주 최저가는 아니에요. 그래서 좀 많이 실망을 했고요. 혹시나 싱크패드 엘 십사를 보고, 어, 보고 계신 분들은 이, 제, 이 가격대라는 거 여기서 한 삼만 원 정도 더 추가로 할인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이수스 터프 제품도 마찬가지고요. 예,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. 추가로 더 이제 노트북들이 참여를 하게 되면 나중에 또 정보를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저녁에는 아마 이쪽으로 사람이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. 가격과 성능이 제일 괜찮고요. 액정도 품질이 괜찮기 때문에 가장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.
네, 좀 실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정리해 놓은 것들 중에서 아직도 승인이 안 난, 안 난 제품들이 뭐 자정에 승인이 날 수도 있고 내일 승인이 날 수도 있긴 한데요. 어, 추후 계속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일단 확정된 업체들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